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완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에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아멘. 어제 본문에서 바울은 우리의 신분, 그리스도인들의 신분, 정체성에 대한 신학적인 기초를 놓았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우편의 보좌에 앉아 있는 자들입니다. 비록 지금은 우리가 가진 영화가 감추어져 있지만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시는 날 우리들의 본 모습 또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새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어제 본문 십 절에 새 사람을 입었으니, 바울은 이단들과의 문제에 있어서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이야기하면서 자연스럽게 교회라는 공동체에 대한 문제로 초점을 옮겨갑니다.
바울이 새 사람이 된 것은 단순히 한 개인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말하기 위해서 선택한 단어가 아닙니다. 새 사람이라는 이 말은 우리가 새롭게 될 때 다른, 다른, 어, 새롭게 된 다른 지체들과의 공동체성을 가지게 된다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이 단어를 선택했습니다. 곧 새 사람이라는 것은 한 개인의 문제일 뿐만 아니라 한 공동체성을 가진 단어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새 사람이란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한 몸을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서는 교회라는 한 몸의 하나됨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십 절에 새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리고 이어지는 십일 절에 바로 이렇게 말합니다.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파나 무할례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새 사람을 말하면서 함께 연결하는 것이 바로 이 공동체 안에서의 하나인데, 차별이 없는 공동체, 차별이 없는 교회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골로새 교회뿐만 아니라 신약시대 당시에 뭐 거의 모든 교회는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차별과 신분의 구별이 있었던 시대를 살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먼저 헬라인들과 유대인들의 차별을 말합니다. 헬라인들은 자신들의 신분에 대한 굉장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문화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유대인들이 가진 이 독특한 문화는 이해하기 굉장히 어려운 문화였습니다. 이것은 유대인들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선민의식이라, 의식에 사로잡혀 있었던 그들에게 비록 교회의 일원이 되었지만 헬라인들의 삶은 이해하기 쉽지 않은, 그리고 그들을 향해서 편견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할례파나 무할례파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그리고 할례를 받지 않아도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어떤 분열 역시도 교회 안에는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헬라의 사람들은 헬라어를 하지 않는 모든 민족, 모든 사람들을 야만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 헬라어를 하는 사람들과 헬라어를 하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한 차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스구아, 스구디아인들은 지금의 러시아 쪽에 살고 있었던 로마 시대 때 가장 많은 천대를 받고 있었던 미개한 사람들입니다. 로마인들과 그리고 미개한 사람들과의 차이 역시도, 차별 역시도 분명하게 존재하고 있었던 시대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 계급 사회가 일반화, 일반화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노예 제도가 정, 노예 제도가 정당화되어 있어서 종과 자유인, 종과 상전들과의 차별 역시도 분명하게 존재하고 있었던 것이 지금 골로새 교회뿐만 아니라 신약 시대의 교회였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우리들은 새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하면서 이제 그리스도를 머리로 둔 교회의 공동체 안에는, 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안에는 이러한 모든 차별이 없어졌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머리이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동일한 지체가 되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제의 본문에서는 그리스도인 한 개인으로서 그리고 또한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우리들의 벗어버려야 할 것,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살지 않아야 할 부정적인 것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리스도인들이 특별히 공동체 안에서 살아갈 때 추구해야 할 긍정적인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십이 절과 십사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우리들에게 요구되어지는 이런 특성들은 공동체성을 띠고 있습니다. 공동체를 이루는 우리가 교회 안에서 서로 지체들 간의 관계 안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공동체 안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될 때 우리 외에 다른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들과 함께 한 몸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몸을 벗어나는 지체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른 지체들과 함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몸을 세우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해서 아주 주의 깊게 다루고 있고 그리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바울은 먼저 우리들은 택하심을 받은 자로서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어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해서 불만을 가지게 되면 우리가 문제가 발생한 그 형제를 용납하며 그리고 그를 용서해 주라라고 말합니다. 우리 공동체란 자연스럽게 성도들 안에 문제가 발생하고 갈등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문제들이 발생했을 때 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런 문제들이 발생했을 때 어떤 태도를 취할 것인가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사람들을 대할 때 우리가 가져야 될 기본적인 태도는 바울이 언급하는 것처럼 긍휼의 마음, 자비의 마음, 온유함, 겸손함, 오래 참음의 성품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하고 공동체 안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데도 불구하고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이 발생했을 때 우리들은 용납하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체들을 용납하고 그리고 그들을 용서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라고 말합니다. 십사 절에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여기서 이 모든 것이란 십이 절에 나오는 다섯 가지 덕목을 의미합니다. 근데 여기서 사랑을 더하라라는 이 말은 이 다섯 가지 덕목만으로는 부족하고 한 가지 덕목이 더 필요한데 그것이 사랑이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을 더하라라는 이 말의 의미는 너희들이 다섯 가지 덕목으로 만들어, 만들어진 옷을 지금 입고 있는데 그 옷 위에 사랑이라는 옷을 덧입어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랑은 나머지 다섯 가지 그 덕목을 온전하게 맬 수 있는 띠라고 말합니다. 사랑은 단순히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과 같은 한 가지 덕목이 아닙니다. 사랑은 이 모든 것을 하나로 맬 수 있는 것이며 이 모든 것이 실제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고 성장시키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는 다른 덕목들은 온전하게 역사할 수가 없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가장 기본적인 덕목, 가장 중요시되는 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이 사랑으로 인해서 다른 덕목들이 파생하게 되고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이 결여되어진 다른 덕목들은 온전하게 역사할 수 없고 공동체를 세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동체를 이루고 있으면서 우리가 다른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 다른 지체들을 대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들을 사랑함으로 그들을 그들에게 긍휼을 여기고 자비를 가지고 오래 참고 그리고 겸손함으로 대하는 이 모든 것이 바로 사랑의 열매이기도 하고 사랑의 사랑에서 나타나는 성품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우리와 함께하는 공동체 안에서의 모든 지체들을 온전하게 사랑으로 대해야 합니다.
바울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 이런 그리스도인들이 살아야 할 삶이 공동체성을 띠고 있다라는 것은 십오 절에서도 잘 나타납니다. 십오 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평강을 위하여 우리는 한 몸으로 부르심을 입었습니다. 우리의 부르심이 바로 한 몸 안에서 한 몸을 세우고 한 몸을 이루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부르심, 우리를 새 사람으로 부르신 그 부르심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곧 우리의 부르심은 한 몸을 이루는 것과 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우리들이 공동체에서 말하고 행하는 일들이 때로는 공동체를 세우는 것인지 아니면 무너뜨리는 것인지 잘 분별해야 합니다. 때로는 아주 작은 문제들로 인한 불평이 공동체를 무너뜨릴 일에 사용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공동체를 보면서 불평하고 불만하고 사람들에 대해서 시기하고 질투하는 자가 아니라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오늘 바울이 십오 절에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라고 말하는 것처럼 감사를 표현해야 하는 자들입니다. 불평과 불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이 공동체를 인하여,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 사람으로 입게, 새 사람을 입어서 우리가 만들어가는 이 공동체를 인하여 감사가 넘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공동체 안에서 우리의 말과 우리들의 행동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혹시 우리의 몸된 교회 안에서 우리들의 말과 우리의 행동들로 인하여 분열을 일으키고 있는 자들은 아닌지, 때로는 불평들을 퍼뜨리고 있는 자들은 아닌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우리의 부르심이 공동체를 이루고 공동체를 세우는 것이 우리의 부르심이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우리의 말과 행동들이 실제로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의 피로 말미암아 사신 이 공동체를 세워가는 일에, 이 공동체가 성숙해가고 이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그 일에 우리들이 사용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공동체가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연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더 굳건해지고 더 강하여져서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부르신 그 부르심을 성취해가는 일에 우리가 우리가 속한 곳곳에서 함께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함께 달려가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한 몸을 이룰 수 있는 지체들을 허락해 주셨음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지체들과 함께 연합하여서 하나님 주님의 이 몸된 공동체를 세우고 일으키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하는 말들이나 우리의 행동들이 이 공동체를 무너뜨리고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일들이 아니라 하나님 한 몸을 이루어 함께 성숙해 가는, 그리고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공동체가 쓰임받는 일에 우리가 속한 곳에서 하나님 함께 헌신해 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